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eleventh of February twenty twenty-five, uh, Tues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팔란티어. 팔란티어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란티어가 연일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어, 오늘 시장에서도 오 점 이삼 퍼센트 오르고 애프터마켓에서도 영 점 삼공 퍼센트 올라갔고 어, 이틀 연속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는데 에, 살짝 에, 단기적으로 볼 때는 부담되는 상황이긴 합니다. 그렇지만 길게 볼 때는 여전히 매력이 있고요. 국민연금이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주가를 팔아서 일부 차익 실현을 하고 팔란티어하고 슈퍼마이크로 컴퓨터를 늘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팔란티어가 아시다시피 이제 미국 정부 일들을 많이 했는데 이제 민간 기업들 일이 많아지면서 매출이 좀 가파르게 늘고 있어서 좀 길게 보면 상승세는 여전히 계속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의 관심도 꾸준히 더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